나의 사랑 이야기 구 탄 브라질에서 두번째 사랑 헬레나. 비키와 헤어진 후 한동안은 일에만 몰두하며 시간을 보냈다. 브라질 파견 생활도 어느덧 일 년이 넘어갔다. 현장에 자주 나가야 했는데 공사 현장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리우데자네이루의 아파트에서 출퇴근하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서 현장에 마련된 숙소에서 종종 머물렀다. 시설은 아파트와 크게 다르지 않았고 조금 열악하긴 해도 지낼만 했다. 식사도 좋았고 숙소를 관리하는 부서가 따로 있었으며 대부분 브라질 직원들이 일하고 있었다. 현장까지는 차로 이동하기 어려워 헬리콥터를 타야 했다. 현장에 몇 번 오가던 어느 날 숙소 배정을 담당하는 늘씬하고 머리가 긴 브라질 직원이 눈에 들어왔다. 헬리콥터에서 내리면 항상 밝게 웃으며 반겨주던 그녀, 이름은 헬레나였다. 나는 관리직이어서 그런지 혼자 쓸 수 있는 방을 배정받았다. 며칠간 현장에서 숙식하던 어느 날 밤 피곤해서 일찍 잠이 들었다. 한밤중에 인기척이 느껴져 눈을 떴는데 내 침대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었다. 깜짝 놀라 몸을 일으켰더니 헬레나였다. 무슨 일이 있냐며 이유를 물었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고 손가락으로 입을 가리키며 쉿, 조용히 하라는 표시와 함께 조용히 내 침대로 들어와 옆에 누웠다. 익숙한 향수 냄새가 방 안에 퍼졌다. 잠시 고민하다가 그녀를 안았다. 그러자 헬레나는 입고 있던 옷을 벗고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왔다. 옆방에 다른 직원들이 자고 있어 신경이 쓰였지만 오랜만에 여자의 체온을 거부할 수 없었다. 그날 밤 우리는 조심스럽지만 뜨거운 사랑을 여러 번 나눴는데 그녀의 피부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과 따뜻함이 나를 감쌌다. 그리고 그녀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정열적이었다. 새벽녘 헬레나는 조용히 옷을 챙겨 입고 키스를 남긴 채 방을 나갔다. 나는 그 후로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날 이후 헬레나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내 방으로 찾아와서 정사를 즐겼다. 때로는 현장 건물의 인적이 드문 창고 같은 곳에서도 우리는 관계를 가졌다. 긴장되고 엑사이팅한 그녀와의 관계, 그녀는 정열적이었고 사랑을 즐길 줄 아는 여자였다. 나이는 서른 살 미혼, 키가 크고 늘씬한 전형적인 브라질 체형, 햇볕에 그을린 건강한 피부를 가진 그녀는 늘 활기가 넘쳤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관계를 가졌고 점점 더 우리는 과감하고 뜨거운 관계를 이어갔다. 이어서 이 부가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